신보물 성능 테스트 양탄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보물 패치로, 보물 밸런스 패치로 다른 보물들이 많이 상향을 먹었긴 했는데, 어찌됐든 이것도 밸런싱 조절된 상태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찍어보겠습니다. 양탄자 점수 83,600점 곱하기 40이요. 아닌가? 83,800점인가? 여튼 83,000점대. 와, 벌써 2천만이야. 보통 이 정도 점수면 보너스 타임 들어가는 점수거든요? 이거 한 바퀴 안 돌 것 같네요. 와, 이게 그 버그구나. 이게 그 보물 버그구나. 잠깐만. 이거 보물 버그가 똑같은 걸로 나오네? 일단 한 바퀴, 이게 마지막 바퀴예요. 더 이상 한 바퀴를 못 돌 것 같은데. 와, 버그. 이게 버그가, 자, 1억 1,400만이에요. 1억 1,400만. 한 바퀴를 못 돌았습니다. 이게 버그가 그러면 돌아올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300 몇십만 줄 때, 돌아올 때, 그거 돌아온 다음에 뽀탐 가면 300만 점 더 버는 거잖아. 버그 있으니까. 보물. 두 번째 보물 복숭아 씨앗 가겠습니다. 복숭아 씨앗도 65,000점이었는데 원래 작은 복숭아가 10몇만 점? 11만 점인가? 또 상향을 받았죠. 단팥으로 그 타이밍 맞추면, 근데 단팥은 황치곡이 더 좋지 않을까요? 단팥은 황치곡이 더 좋아 보이는데. 다른 쿠키들이면 모를까? 아닌가? 황치곡보다 버그 터트리면 신보물이 더 좋으려나?
아, 근데 신보물, 아니, 보물 밸런싱 되니까 용쿠로 막 1억 찍는 거 실화입니까? <laughs> 용쿠로 1억까지도 나옵니다. 2배 이상으로 떡상했어요. 히어로 구슬 못 피한다고요? 헐. 그럼 아레나 그 히어로 좀비 쓰고 막 큐브, 코폭, 드링크 쓰는 거기 아레나 점수 낮아지는 겁니까? 아, 자력 있습니까? 헐. 와, 직관적 플레이를 만들려고 자력을 달아버렸네. 와, 1억 1900만. 아니, 신보물이랑 400만 차이 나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점. 여기서 알 수 있는 점. 만약에 신보물이 한번 돌아온다 하더라도 신보물이랑 복숭아랑 비슷하거나 복숭아가 살짝 더 좋다는 거? 자, 세 번째 보물 두루마리 가겠습니다. 솔직히 모젤 추가돼서 두루마리가 확실히 좋을 것 같네요. 모젤 추가됐다는 게 뭐예요? 모젤 추가됐다는 게 뭐예요? 모젤 추가됐다는 게 뭐죠? 쿠키런 인터페이스가 점점 브롤 닮아간다고요? 제가 브롤스타즈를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이거 두루마리 먹을 때 점수도 올라갔으려나? 맵젤리 점수만 증가된 거 아닌가요? 맵젤리 점수만 증가된 거 아닌가? 아니, 이거 왜 뜨는 거야? 뭐 신달님이 한 뭉텅이에 50만 점이라고 하니까 2배 상승한 거겠죠? 아, 안 될 것 같은데?
두루마리 상향폭이 너무 안 좋은 거 아닌가? 끝. 1억 1600만. 자, 1억 1600만인데, 여기서 쿨타임이 긴 보물에 안 좋은 점이 나오죠? 쿨타임이 진짜 약간 조금 남았어요. 조금 남았어요. 그 쿨타임이 차면 두루마리 하나가 나오죠? 그거를 다 먹었으면, 대략, 여기서 한 300만 점 증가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결론 내겠습니다. 결론을 내겠습니다. 결론은, 예, 점수, 일단 쿨타임이 너무 길어요. 이게 17, 보물 자체는 17.7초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17.7초가 딱 되면, 양탄자가 앞으로 나가면서 젤리를 먹어줍니다. 그 다음에 또 17.7초가 되면, 그 갔던 양탄자가 돌아오면서 그 83,000점대 젤리를 40개를 줘요. 그래서 실질적 쿨타임은 17.7초가 아니라 35.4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쿨타임이 너무 길고, 그 다음에 쿨타임이 긴데 점수 자체는 그렇게 특출나지가 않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쿨타임이 짧은 복숭아나 아니면 뭐 복숭아나 아니면 쿨타임은 뭐 복숭아나 다른 것보단 길지만 그래도 적당하다고 봐야 되나? 그래도 두루마리나 뭐 불꽃꼬리 반지 이런 걸 쓰는 게 뭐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